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먼저 그 세월호 그 선체 인양 문제에 대해서 총리께 먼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아마 오늘 지금 해수부 장관께서도 그 세월호 선체 인양을 위한 현지 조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 팽목항에 참석하시고 오늘 지금 의회 해수부 차관께서 대신 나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방금 전에 우리 해수부 차관과 함께 그 세월호 유족 대표들과 좀 대화를 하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선체 인양 조사가 시작되는 날인데 좀 유감스러운 것은 왜 유족 대표분들도 거기에 좀 참석하기를, 참관하기를 원했는데 그걸 정부에서 묵살을 하신 것인지 왜 그랬습니까? 총리께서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부분, 상세한 부분에 관해서는 소관 부처 장관이나 차관에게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자세한 내용을 어제 오늘 계속 여기 있어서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 총리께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이제 이 그 선체 인양하는 과정에서도 지난번에 그 수습 과정과 마찬가지로 그 유족이라든지 이해관계자들에게 그 좀 수시로 상세하게 브리핑을 해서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또 하나는 아마 이번에 선체 인양 조사 과정에서 제일 첫 번째 작업이 그 수중 촬영, 지금 현재 선체의 수중 촬영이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수중 촬영을 좀 대충대충 하기보다는 완벽하게 철저하게 좀 수중 촬영을 해서 나중에 선체 인양 후에 논란 소지가 없도록 좀 철저한 수중 촬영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그런 절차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아까 해수부 차관께서 유족 대표들과 간담회하는 과정에서도 그 수중 촬영 부분은 전액, 전체 다 공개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좀 미흡하다라고 보면은 또 특조위 차원에서 조사 차원에서 수중 촬영을 또 요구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왕에 촬영을 할 때 철저하게 그 촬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각별하게 좀 챙겨주시기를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요, 국방부 장관 지금 나오셨습니까?
예, 국방부 차관이 대신 나왔습니다.
예, 차관께서 나오셨어요? 그 목함지뢰가 북한 제조, 북한 소행으로 확정이 됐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건 어떤 절차와 어떤 방법에 의한 확인을 거쳐서 북한 제다, 북한 소행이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죠?
예, 그 사고 현장에서 우리 조사단이 우리 국방부 조사단과 또 UNC 조사단이 또 유엔사 중립국 감시위원회 포함해서 가서 현장에서 수거한 43개의 어떤 그 잔해들을 우리가 갖고 있는 북한의 목함지뢰와 비교해서 북한 목함지뢰라고 판정을 했습니다.
아까 그 UN 누가 참여를 했어요? UN에서.
유엔사에서 미국과 캐나다, 콜롬비아 위원들도 참가를 했습니다.
아, 외국에서도 그 참여를 했군요, 거기에.
예, 예, 참석했습니다.
좋습니다. 어떻든 목함지뢰가 뭐 북한 제고 또 북한 소행이냐 문제는 또 떠나서 그 사고가 생기라고 난 이후에 지금 청와대 어떤 발표나 행동, 또 통일부의 어떤 행동, 또 국방부가 어떤 말을 또 번복하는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는데 총리께 묻겠습니다. 왜 그런 문제들이 생깁니까, 이렇게? 정부가 청와대 다르고 통일부 다르고 국방부 다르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그 이유가 뭡니까? 왜 그렇습니까?
어제 국방부 장관이 소상하게 말씀을 드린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전달 과정에서 그 표현에 정확한 좀 이해가 덜 돼서 그런 오해가 생겼는데 사실은 국방부 장관은 있는 그대로 절차에 따라 진행을 했고 뭐 정부에서 말을 바꾸거나 말을 달리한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드러난 바에 의하면은 누구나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청와대가 아주 난처하게 생겼으니까 국방부 장관이 뒤집어 쓰고 말을 잘못 보고 온 걸로 이렇게 뒤집어 쓴 걸로 이렇게 국민들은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고 자세하게 말씀을 국방부 장관 설명을 했고 사건이 난 것은 8월 4일이지만 보고한 것은 그 조사가 끝난 뒤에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그런 전달 과정에서 좀 miscommunication이 있었다 이런 취지로 어제 장관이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문제가 말이죠. 작년에 세월호 참사 때도 지적이 됐었고 금년도 메르스 사태 때도 지적이 됐고 하는데 이 컨트롤 타워 부재 문제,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원활하게 작동이 안 되는 그런 결과 아니겠어요? 그런 혼선 문제가 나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정부 내에서는 정확하게 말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부분에 관해서 이제 발언을 좀 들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약간의 오해들이 생기면서 그런 전달이 된 것인데, 어제 그래서 상세하게 뭐 제가 잠깐 나간 사이에 장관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다고 거듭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이죠. 어떻든 아까도 지적한 대로 컨트롤 타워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또 안보는 그래도 잘할 것으로 예상되는 기대를 했던 박근혜 정부가 안보에서조차도 아주 무능함을 보여주는 그런 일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각별하게 좀 점검을 해서 다시는 그런 어떤 혼선이라든지 혼선에 따른 어떤 정부 불신, 무능에 대한 무능하다라는 평가, 이런 부분들이 나오지 않도록 각별하게 좀 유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좀 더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또 사후 정리나 또 전달 체계의 확실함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산업자원부 장관 나오셨습니까?
네.
아, 장관님이 나오셨네요.
네.
지난번에 그 한 호주, 한 캐나다 FTA 처리할 때 그 장관님도 그때 참석하셔가지고 여야정 협의체에서 저도 참여해가지고 합의서 썼던 거 기억하시죠?
예.
그때 무역이 공유제 법제화 또는 그 대안에 대하여 정부는 성실하게 연구 및 검토하기로 하며 이에 대하여는 한중 FTA 국내 보안대책 마련 시 다시 논의하기로 한다. 이렇게 합의서를 8항에다 명기를 했었죠.
네.
9항에다가.
네.
예. 한중 FTA 언제 비준되기를 원합니까? 정부에서?
뭐, 가급적이면 빨리 비준 동의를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디 금년 안에 해주시기를 바랍니까?
금년안보다도 가급적이면은 빠른 시간 내에, 금년안은 뭐 당연하고요. 예.
금년 중에서도 12월로 가까이 가지 말고 빨리 지금 9월달이나 10월달에 해달라 지금 그런 뜻이에요?
네.
그러면은 그 법제화 무역이 공유제 법제화 또는 대안에 대하여 정부는 성실하게 연구 및 검토하기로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어디까지 연구 검토를 했습니까?
예, 그걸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 보고서를.
누가 누구에게 제출을 했습니까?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어느 기관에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국회 관련된 상임위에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산업자원부에서 제출을 하신 것인가요?
정부 합동 연구 용역 결과입니다.
농림부까지 전부 포함한 그런 의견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저도 이제 그걸 오늘 이렇게 자료를 지금 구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무역이득 공유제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던데요. 산업자원부가, 즉 정부가.
산업자원부의 뭐 그런 입장이 보다 연구 결과가 그렇습니다. 또 현실적으로도 또 무역이익 공유제를 도입 실시하기에는 여러 가지 그 법적인 것이나 또 실제 그 집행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연구 용역 결과에도 이렇게 반영된 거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구기관에서 그 연구 용역을 만들었겠지만은, 그러나 이제 연구 용역 결과를 확정해가지고 국회에 제출을 했을 때에는 정부의 입장 아니에요, 그게. 연구 용역기관의 입장이 아니고 정부의 입장 아니겠어요?
사실 정부에서도 그렇게 그 무역이익 공유제가 법적으로나 또 실제 그 시행상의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뭐 같이 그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법을 만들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다라고 봐지는 거고요. 뭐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까?
그 검토 그 연구 결과에도 그 법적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과잉금지 원칙이라든가 평백 원칙 등에 대한 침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익 산출에 있어서 가지고 매우 어렵다 이런 부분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잉금지의 원칙은 어디에 들어있는 원칙입니까?
이거는 그 헌법적인 그런 그 헌법 가치에서도 좀 더 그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그걸 법적인 문제는 그렇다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그 이익 산출을 과연 FTA 이익을 산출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지 그런 부분에서는 뭐 그전에도 여러 가지 그 지적이 됐고 또 연구 용역 결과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많다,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부분은 연구 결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좀 정부가 안 하는 쪽으로만 자꾸 이걸 보니까 뭐 헌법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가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답변하는데, 헌법 119조 2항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성장 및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배분을 유지하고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해 경제의 민주화를 위하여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헌법 119조 2항에 근거해서 얼마든지 무역이득 공유제는 그 헌법적인 근거를 갖는 문제 아닌가요?
그 연구 결과도 최종적으로 이렇습니다. 그 무역이익 공유제는 여러 가지 그 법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현행 그 보완 대책 중심으로 해서 무역이익 공유제의 효과가 나는 그런 대안을 대책을 마련해서 추진하는 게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저도 그 정부 차원에서도 뭐 같이 공감하고 있는 부분은 무역이익 공유제가 법적인 문제점은 제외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FTA 이익을 갖다가 산출하기도 어렵고 또 그것을 시행하기도 정말 어렵다는 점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부가 참 자가당착적입니다. 뭐냐면은 그 수입 기여도 문제 잘 알고 계시죠, 장관님? 수입 기여도 문제, 조정계수.
그 수입 기여도는
이제 2013년, 2014년도에 한우와 송아지 그 피해보전 직불제 지급할 일이 생겼어요.
네,
두 번 발동이 됐는데 그때 그나마 우리 그 법에 나와 있는 산식에 의해서 산정된 대로 지급을 하지 않고 조정계수를 통해 가지고 한 4분의 1, 8분의 1로 줄여버렸단 말이에요. 피해보전 직불제 지급 시에. 그때 등장시켰던 개념이 뭐냐면은 법률의 근거도 없는 대통령령의 근거에서 그것도 지금 정부가 시행령 가지고 어떤 법률을 위배하는 그런 사례라고 봐지는데 수입 기여도, 뭐 기여도라는 표현도 어색한 표현입니다. 수입 영향도만큼만 피해보전 직불금을 지급해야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피해보전 직불금을 4분의 1, 8분의 1 수준으로 낮춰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피해보전 직불금을 지급할 때는 수입으로 인한 영향을 잘 산정해가지고 그만큼만 지급하겠다라는 것이 지금 정부의 입장이고 태도인데 왜 무역으로 인한 이익을 산정하는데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다라고 답변합니까? 즉 농민들한테 지급할 때는 수입 영향을 정확하게 산정해가지고 그만큼 줄여버리면서 무역이익 공유제를 도입하자 이렇게 하면은 수출로 인한 영향, 기여를 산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무역이득 공유제를 도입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지금 이중적인 답변을 한단 말이에요. 왜 수출로 인한 이익을 산정하기가 어렵습니까?
어떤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방법을 구체적으로 개별 업체, 개별 품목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다 그러면 저희도 같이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불가능, 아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이 연구를 제대로 안 하면서 피해보전 직불금을 지급할 때는 수입 기여도를 감안해가지고 줄여버리고 액수를 무역이익 공유제 도입하자 이러면은 수출로 인한 효과라든지 영향을 따로 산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그 농업인들 피해 산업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복창이 터질 일 아닙니까? 이런 때는 이런 잣대로 저런 때는 저런 잣대로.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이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정부가 의지가 없다라는 이야기고 정말 기술적으로 이걸 불가능하다라고 답변하는 것은 정부의 무능을 스스로 인정하는 거예요.
이 용역을 하신 분들이 정부 공무원들이 한 것이 아니라 이 분야에서 가장 전문가로 하시는 분들이 연구 용역을 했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좀 쓸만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한테 좀 연구 용역도 좀 맡기세요. 그런 어떤 수출 효과를 산정하지도 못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무슨 전문가입니까, 그게? 얼마 들었습니까, 용역비?
제가 금액 구체적으로 지금 제가 기억을 못하고, 예,
아니, 지금 확인해가지고 누구 옆에 보조하는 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연구용으로는데 용역비가 얼마 들었습니까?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숫자는 이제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부족하시면 좀 충분하게 용역비를 주어서라도 수출 효과를 산정하고 그것을 갖다가 공유제를 도입할 수 있는 근거를 충분하게 만들어가야지, 대충 맡겨놓고 이거 기술적으로 어렵습니다 하니까 정부가 국회한테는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답변하는 것은 의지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다른 방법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보완 대책의 그런 통해 가지고 이 무역의 공유제 효과가 거둘 수 있는 그런 방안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 우리가 여야정 협의체에서 작년에 한 호주 한 캐나다 할 때 피해보완 직불제에 대해서도 개선 방안을 한중 FTA까지 마련하기로 했다, 이렇게 합의서 8항에 되어 있습니다. 피해보완 직불제에 대해서는 뭘 얼마 정도를,
예, 아니, 정부 내에서 그 당시에 여야정 합의 시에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 정부 입장을 최종적으로 정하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저희들 농림부에서 생각을 할 때에 이 피해보전 직불 같으면은 특히 발동 기준을 좀 완화해 달라는 이야기와 보전 비율을 좀 더 상향 조정해 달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둘 다 현실적으로는 발동 기준도 90%, 보전 비율도 90%인데 발동 기준을 이걸 완화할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만 변해도 이게 바로 발동하니까 실익도 없이 이 행정 낭비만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 이래서 그것은 좀 신중하게 하더라도 보전 비율을 그러니까 FTA로 인해서 발생한 가격 하락의 영향은 최대한 보전해야 된다. 이것이 농식품부가 가지고 있는 입장이고 그것은 정부에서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FTA로 인한 피해는 확실하게 보장해 주겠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 무역이 공유제에 대해서도 보다 좀 정부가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그런 대안을, 만약에 무역이 공유제 자체가 도입이 정의나 어렵다면은 그 대안에 대해서라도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대책을 내주셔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또 피해보완 직불제에 있어서도 아까 방금 농림부 장관님 답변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만은 기준가격 산정 문제에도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서 기준가격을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들 주장이. 또 차제의 수입 기여도 문제도 명쾌하게 정리를 법에 나와 있는 대로 해야 된다. 마라케시 협정에서 허용하는 범위 안에만 들어간다면 굳이 조정계수를 통해서 축소 조정할 필요가 없다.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번에 그 피해보완 직불제를 개선안을 마련할 때도 충분히 그 참고가 되셔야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무역이 공유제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보다 좀 적극.
네, 존경하는 유성엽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의 박범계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